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자 100명 가야지. Oh, yes, I know that. Yeah, so are you in front of that store? Okay. Yeah. Okay, let's get it, let's get it, yeah. 드디어 왔어. 아, 드디어 왔어. 아, 역시 이게 진짜 빨라. 이게 아마존이. 봐봐, 내가 시키고 나서 바로 오잖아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가볍냐? 원래 가면 안 되는데? 뭐지? 어? 뭐야? 일단은 unboxing, let's get it. 이건 뭐 역시, 그렇지. 이게 제일 중요하지. 이거랑 케이스, 이거는 빼고, 그리고 대망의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를 let's get it 해주시고요. 아, 근데 왜 이렇게 가볍지 이거? 좀 뭔가 이상한데? 뭐야 이거? 보조 배터리 원래 가볍나? 요즘에 나온 거는? 뭐야? 심지어 열려있네. 보조 배터리 없는데? 왜 없어 이거? 야, 왜 없어? 뭐? 근데 야, 이것 좀 찍어줘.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아, 케이스만 시킨 거야 나 지금? 아, 케이스만 시켰어. 케이스만 시켰어. 아야, 케이스만 시켰어. 말이 되냐 이게? 이게 아, 나 내용 다 읽어보고 샀는데 왜 케이스만 했나 했더니 어제 너무 가볍더라. 야, 케이스가 왜 이렇게 크냐 또 이거. <laughs> 야, 왜 이렇게 커 이거.
이거 진짜 커. 여기 들어가지도 않을 것 같아. 오케이. 해외 배송할 때는 물건을 꼭 잘 보고 삽시다. 저 케이스만 샀네요. 케이스만. <laughs> 안에 들어있는 게 없어. 그러면은 또 기다려야 되잖아. 또 살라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SD카드가 왔습니다. 따다단! 이미 언박싱 해버렸지? 자, 왔는데요. 그 팩 안에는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었습니다. 따단. 와, 512기가짜리 드디어 샀습니다. 512기가. 제가 지금 핸드폰을 쓰는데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는데 너무 딸려가지고 이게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예! 나이스. 이걸 사용해서 영상을 더 많이 찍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활용해가지고 더 많은 콘텐츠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드디어. 그동안 진짜 얼마나 힘들었는지. 몇 분 남았다 계속 이랬는데 진짜 드디어 탈출이다. 카레바! <laughs> 예! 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보세요? 네, 형님.
진짜 정상인인 척 짱이다.
네. 그러면 지금 바로 출발하시진 않을 거죠? 아, 지금. 그러면은
보이시죠? 오늘의 음식.
그럼 다음에 가야겠다 그냥. 제가 갈게요 그러면은. 일주일 전에 연락하고 갈게요 제가. 오케이, 이번 주에 가야겠다 그러면. 알겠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형님. 네. 네.
지렸다.
야호! 맛있다.
지게.
내 강렬한 눈빛이 방금 말해주었어. 이게 얼마 안 남았네. 한별 남자 아이가. 알겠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형님. 네. 네.
지렸다. 왜?
음.
진짜 이거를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옷도 방정 떨어도 우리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데 <laughs> 이게 제일
맛있어. 딱 떠서. 대박.
타서 먹으면 안 되겠어?
딱 떠서. 안 배부르다. 다 먹었네. 3분 만에 다 먹었네.
가자 빨리.
갈까? 진짜 이러고 나가?
응.
진짜 이러고 나간다. 그래, 오늘의 실험. 아, 콧물 나오네. 자장하고 시네마 가면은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오늘의 실험 영상은 이대로 밖에 나가는 겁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한번 보는 거. 갈까?
가자.
양치하고 세수하고 나가자. 양치만 하고 오겠습니다.
The sun is coming up again.
Let's get it.
Looking like it's gonna be a problem.
Yeah!
'Cause I'd be lying to you if I said this ain't a thing and I've been looking for a new one.
오케이! 계속 디디디.
I keep on waiting for the weekend. Gonna hit you up and tell you that I want you. 'Cause I just wanna feel like this again. Oh, oh, oh. All I wanna do is feel awesome. Yeah, yeah, yeah. All I wanna do is feel awesome. Yeah, yeah, yeah. Baby, can you make me feel awesome? Up and down, side to side, and then back and forth. Up all night again, me and you. Left and right, and then whoa, whoa, oh, oh. Up and down, side to side, and then back and forth.
Let's
Up all night again, me and you. Left and right, and then whoa. All I wanna do is feel awesome.
뭐 해야 되지? 타임 뭐야? 타임 뭐야? 아니, 걷는 거.
All I wanna do is feel awesome. All I wanna
No, because <laughs> very special. <laughs> Yeah, it's kind of.
여러분, 역시 슬리퍼는 신으면 안 됩니다. 밖에서. 다음부터는 파자마에다 운동화 신고 나가겠어. 존나 격하겠는데?
야, 이걸 찍었다고 뭐라 할 수도 있어. 도망가야지.
빨리 가자. 봐봐, 쳐다보잖아.
안녕 해준다.
하야.
<laughs> 빨리 가.
내가 바라나고 훈빠?
Yeah, yeah, yeah. All I wanna do is feel awesome. Yeah, yeah, yeah.